다 아시죠? 제가 그냥 무반주로 부를 테니까 촛불 들고 분위기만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그거 아무것도 없죠? <laughs> 뒤에 준비가 안 된 장기자랑입니다. 민들레 꽃처럼 살아야 한다. 내 가슴에 새긴 불타는 투혼, 무수한 발길에 짓밟힌데도 민들레처럼 모질고 모진이 생존의 땅에 내가 가야 할 저 투쟁의 길에 온몸 부딪히며 살아야 한다. 민들레처럼 특별하지 않을지라도 결코 빛나지 않을지라도 흔하고 너른 들불과 어우러져 거침없이 피어나는 민들레, 아 민들레 뜨거운 가슴 수천 수백의 홀씨가 되어 아 해방의 봄을 부른다. 민들레의 투혼으로.